저는 지금 캘리포니아 얼바인에 있어요. 여기가 다나 스트리트라는 곳인데 저는 내일 한국에 가야 돼서 PCR 검사나 신속항원 검사를 꼭 받아야 됐었어요. 그래서 여기 주변에 혹시 병원이 있나 검색을 하다가 LA 대사관 쪽에 제가 홈페이지를 들어가 봤었는데 두 개 병원을 추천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얼바인 안에 오렌지 카운티 쪽에 그 병원이 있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이 한국 동포기관, 동포병원이라고 해야 될까요? 거기서 한국 사람들이 다 채취도 해주시고, 네, 검사해주시고, 네, 편하게 저희들이 예약 없이 갈 수 있어요. 저는 신속항원 검사를 받았고 5만 원 들었어요. 그리고 여권 꼭 챙겨갔고요. 그리고 마스크 하고 갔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 e-ticket을 꼭 필요로 하는 것 같아서 가져갔어요. 거기에 제 비행기가 언제 출발하는지 어느 날짜에 출발하는지 그거를 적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세 가지는 꼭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2시간이나 1시간 안에 이메일이나 아니면 핸드폰으로 문자로 보내주거든요. 제가 그걸 영상으로 찍었는데 한번 보고 오시죠.
같이 한국에서 오셨고요.
네.
열 있거나 기침 없으시고요.
네.
네. 홈페이지 이렇게 열리시면 여기 링크를 누르시거나 오렌지 바를 누르십시오. 그러시면 antigen 버튼이 있는 페이지가 열릴 겁니다. 자, 찍으십시오. 본인 이름이 보이면 여기 antigen 버튼을 누르십시오. 결과지가 나옵니다. 찍으십시오. 프린트 전에 반드시 이 부분이 여권하고 동일한지 컨펌하시고요. 문제가 있으시면 이 번호로 팩스 주시면 되시고요. 문제 없으시면 등록하시고 프린트하시면 되세요. 다 되셨고요. 2시간 안에 결과.